여러분에게 발해라는 나라는 어떤가요? 발해는 698년 고구려 멸망 30년 후 고구려 장군 출신 대조영이 건국한 나라입니다. 현재의 만주 지역과 연해주 일대에 걸친 광대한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발해는 단순한 지방 정권이 아니었습니다. 5경 15부 62주라는 체계적인 행정 조직을 갖추었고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습니다. 당나라에서조차 해동성국, 즉 동쪽의 융성한 나라라고 인정했을 정도였죠. 일본에 보낸 외교 문서에는 당당히 고려 국왕이라고 서명했습니다. 자신들이 고구려의 정통 후계자임을 대외적으로 천명한 것입니다. 신라와 함께 남북국 시대를 이뤘던 또 다른 우리 민족의 나라였죠. 그런데 228년간 번영했던 이 나라가 926년 거란의 침입으로 갑작스럽게 멸망합니다. 그렇다면 발해의 마지막 왕족들은 어떤 운명을 맞았을까요? 왕과 태자가 선택한 서로 다른 두 갈래 길. 하나는 굴욕 속에서 역사에서 사라졌고 또 하나는 새로운 땅에서 뿌리를 내렸습니다. 오늘은 발해 마지막 왕족들의 운명을 역사 사료를 바탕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925년 12월 거란의 태조 야율아보기가 20만 대군을 이끌고 발해를 침공했습니다. 발해의 방어 거점인 부여성이 3일 만에 함락됐고 수도 상경용천 부마저 보름 만에 포위됐습니다. 926년 1월 14일 마지막 왕 대인선이 항복하며 228년 발해 역사는 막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멸망 전부터 이미 발해 고위층들의 고려 이주가 시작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려사 기록을 보면 925년 9월 발해 멸망 4개월 전에 이미 장군 신덕이 500명을 이끌고 고려로 향했습니다. 같은 해 이어서 예부경 대화균, 귤로사정 대원균, 공부경 대복모, 좌우위 장군 대심리 등이 백성 백호와 함께 귀순했습니다. 예부경은 외교를 담당하는 최고위 관료였고 공부경은 토목을 관장하는 기술 관료였습니다. 12월에는 좌수의 소장 모두간과 검교 개국남 박어 등이 무려 백성 천호와 함께 고려로 넘어왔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주 규모가 500명, 100호, 1000호로 급격히 늘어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발해 정부의 핵심 인재들이 대거 이주했다는 것은 조정 내부에서도 멸망이 임박했다고 판단했음을 의미합니다.
926년 1월 14일 발해 마지막 왕 대인선의 항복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한때 해동성국의 황제였던 그가 흰 옷을 입고 목에 밧줄을 맨 채 300명의 신하들과 함께 거란 야율아보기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처음에 야율아보기는 대인선을 예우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잔혹한 모욕이 시작됩니다. 대인선에게는 오로고 발해 왕후에게는 아리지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야율아보기와 그의 부인이 발해를 정복할 때 각각 탔던 말의 이름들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오로고라는 거란어 자체가 마부를 뜻했습니다. 한때 황제였던 이를 말의 이름으로 부르는 것도 모자라 마부로 격하시킨 것입니다. 대인선은 거란 상경 임황부 서쪽에 새로 지어진 성으로 끌려가 유배 생활을 했습니다. 그 이후 그의 이름은 어떤 사료에서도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발해 태자 대광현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항복하는 바로 그 순간 대광현은 이미 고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장군 신덕, 예부경 대화균, 공부경 대보계, 좌우위 장군 대심리, 소장 모두간 검규, 개국남 박어, 공부경 오흥, 발해 정부의 핵심 인사 8명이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수만 호의 백성들이 이들을 따랐습니다. 이는 단순한 망명이 아니라 발해 정부 자체가 고려로 이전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과연 고려는 이들을 어떻게 맞았을까요? 고려 태조 왕건의 대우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망명객이 아니라 왕족으로 예우한 것입니다. 먼저 대광현에게 왕씨 성을 하사했습니다. 이는 고려 왕실의 족보에 편입시킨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계라는 새로운 이름도 주었죠. 더 놀라운 것은 종적의 반열에 들게 하여 조상 제사를 받들 수 있도록 했다는 점입니다. 발해 왕실의 제사를 고려 땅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허락한 것입니다. 관직으로는 원보를 주었는데 이는 태조가 직접 만든 품계 중 사품 2등위입니다. 1품부터 3품까지는 개국 공신에게만 주어졌으니 실제로는 개국 공신 바로 아래 품계를 받은 셈입니다. 게다가 백주 현재의 황해도 배천 지역을 봉토로 하사하여 직접 다스리게 했습니다. 같은 발해 왕실 출신이지만 아버지와 아들의 운명은 이토록 달랐습니다. 고려 태조 왕건은 발해를 친척의 나라라고 불렀습니다. 모두 고구려의 후예라는 동질감 때문이었습니다.
발해 왕족에게는 왕실 족보에 편입시켜 조상 제사를 받들게 했고 일반 유민들에게도 관직과 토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반면 거란에 대해서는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942년 거란 사신을 섬으로 유배 보내고 선물로 온 낙타를 만부교 아래서 굶겨 죽인 유명한 만부교 사건이 이를 보여줍니다. 발해를 멸망시킨 무도한 나라라며 외교를 거절한 것입니다. 993년 거란이 고려를 침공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안용진이라는 작은 성을 지킨 장수가 바로 대도수, 발해태자 대광현의 후손이었습니다. 조부의 조국을 멸망시킨 거란군을 상대로 발해 왕족의 후손이 새로운 조국 고려를 지켜낸 것입니다. 한편 발해 본토에서는 200년간 부흥운동이 이어졌습니다. 후발해, 정한국, 흥요국, 대발해국이 차례로 건국됐지만 모두 거란에 의해 진압됐습니다. 1116년 대발해국까지 멸망하며 발해 부흥의 꿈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고려사 기록에 따르면 발해 유민의 고려 이주는 예종 11년인 1116년까지 지속됐습니다. 적게는 수십 명에서 많게는 수만 명의 집단적 이주가 계속 이어진 것입니다. 현재 한국의 일부 태씨와 대씨가 발해 왕족의 후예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비록 완전히 확실하지는 않지만 1100년이 지난 지금도 발해 왕실의 혈맥이 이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발해 마지막 왕족의 운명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 명은 원수의 땅에서 굴욕적인 삶을 살다 역사에서 사라졌고, 다른 한 명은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뿌리를 내렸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진정한 승리자일까요? 멸망은 정말 끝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역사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발해의 마지막 왕족들. 하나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지만 또 하나는 빛을 향해 새로운 역사를 써나갔습니다. 멸망과 계승, 절망과 희망이 교차하는 이야기. 하지만 결국 역사는 계속됩니다.